이게 아직 책이 안 나왔어요. 책이 안 나왔는데, 자, 제목 법조인을 위한 AI 활용 가이드. 세 권, 이 시안이에요. 시안인데 저는 이제 두 번째 주황색이 좋아가지고 주황색으로 발간했으면 좋겠다라고 의견을 냈습니다. 이게 이제 여기 보면은, 자, 이거 좀 확대를 해볼게요. 책이 곧 나올 텐데, 김종엽 변호사라고 지금 이거 우리나라에서 지금 처음으로 출간되는 책입니다. 여기 김종엽 박영사에서 책을 내요. 박영사. 그래서 이 법조인을 위한 AI 가이드가 뭐냐면은, AI 관심 있는 분들은 그 프롬프트 기재하는 게 중요하다 그랬죠. 거기에 여러분들 손해배상 소송, 부정수급 등등 그 프롬프트가 딱 짜져 있다고. 그러면 그 프롬프트를 그 드래그 해가지고 AI에 넣어요. 그리고 소장을 만들어줘 이러면은 1초 안에 만듭니다. 그 다음에 상대방 법무법인에서 막 소장, 답변서 이런 게 막 왔죠. 그것도 AI에 넣어가지고 여기에서 우리 근로복지공단이 이길 수 있는 방안을 제시해주고 판례를 섞어서 소장을 작성해, 다 작성합니다. 답변서 작성하고, 그 다음에 의료기록 차트 이런 거 있죠. 차트. 그거 스캔 떠갖고 PDF로 OCR 처리한 다음에 요게 뭔지, 기왕증이 있었는지 이거 해석해줘. 그럼 5초 만에 이만큼 두꺼운 거 쫙 해석 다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법조인을 위한 요 책이 지금 이제 발간이 됐고 아마 나올 거예요. 5월 달쯤에 나올 건데, 지금 이제 그 전국 법무법인에서 이거 다 이제 구입하고 뭐 판사님들도 구입해가지고 재판 판결문도 AI로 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업무 하시는데 지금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죠? 뭐 써야 되고 기한 따야 되고 의료 차트 해석해야 되고 의사한테 부탁해야 되고 기왕증 여부, 그 다음에 판독 있죠. 판독, 영상 판독. 의사 아니라도 이거 기왕증인지 이번 사건에 연관이 된 건지 바로 해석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거 책 광고 아까 법원 실무제요 포함해 가지고 이 책을 한번 구입해 보시라고, 구입하고 이제 AI 유튜브나 이런 거 들으면서 활용해 보세요. 그렇게 하고 지금 5시 26분, 30분을 향하고 하고 있는데 이제 마칠 준비를 해야죠, 그죠? 자, 그래서 이 책 구입을 하시라. 창이 안 꺼지네. 잠깐만. 아, 요렇게. 자, 요렇게. 창. 그래서 아마 이 책이 발간되면은 법조인, 그러니까 이런 우리 실무 담당자분 있잖아요, 그죠? 실무 담당자분을 위해서 뭐 강의도 있을 것 같고, 제가 어저께 조회를 해보니까 의사를 위한 뭐 챗 GTP 활용법 이런 책도 있더라고요. 여러분도 지금 의료 산재라든지 이런 거 할 때 의사와 마찬가지로 판독하고 해석해야 될 부분이 있죠. 그 다음에 손해사정사, 신체 손해사정사도 뭐 있잖아요. 굴곡, 뭐 장애율 따질 때 있잖아요. 그죠? 저도 신체 손해사정사 공부하다 말았는데 장애율 뭐 몇 등급 이런 거 따질 때도 거기에 요양 불승인에 대한 소송이 너무 많이 붙는다고. 그러니까 그런 거 지금 하지 말고 AI에 영상 판독 올려가지고 AI 돌리면 돼. AI. 의사보다 더 똑똑해요. 의사보다. 그런 거 제가 지금 제가 쓰는 AI를 가지고 좀 시연해 보고 싶은데, 오늘 주제는 이번 강의 주제는 그런 게 아니니까 시연하는 거는 이제 안 할 거고, 지금 한 10분 남았으니까 제가 사용하는 AI를 조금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 보면은 제가 구글 쓰는 게 좋습니다. 구글, 그 다음에 클로드 있죠, 클로드. 그 다음 챗 GTP가 있고, 파일을 요 바꾸는 거, 요 I love PDF라고 있습니다. 뭐 RPDF는 광고가 너무 많이 떠. 요거는 공짜예요, 공짜. I love PDF에서 이렇게 다 전환이 됩니다. 엑셀도 전환되고, 그 다음에 OCR 요걸 써야 돼요. 요거 PDF 파일을 OCR로 변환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PDF 파일이 글자로 된 것도 있고 스캔으로 이미지로 된 것도 있단 말이야. 그래서 AI가 글자를 인식하려 그러면 OCR로 바꿔야 돼. 그래서 저는 이거를 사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 요 클로드 한번 보여드릴게요. 클로드. 우리는 챗GPT 많이 아시잖아요. 그죠? 뭐 지브리핑, 지브리 그 풍으로 해줘. 챗 GTP보다 챗GTP, 하여튼 챗GTP는 여러 가지 팔방미인인데 문서 쓰는 데 있어 가지고는 좀 떨어집니다. 클로드가 좋아요. 클로드는 문서 쓰는데 완전 탁월합니다. 그래서 어떤 도움을 드릴까요? 그럼 치면 돼. 특히 클로드 3.7 소네트 유료 결제하고 보세요. 유료 결제 아끼지 말고, 그죠? 그러면은 여기에 새 창을 열어서 프로젝트 보이죠? 프로젝트 여기에다가 입력을 하는 겁니다. 그럼 여기 뭐 예를 들어서 뭐 형사고소다 이러면은 여기에 지금 이쪽에, 그죠? 이쪽에 프롬프트를 넣는 거예요. 이쪽에. 그럼 여기에다가 이제 프롬프트를 넣을 때, 자, 이게 이제 달라지거든요. 아까 그 책에 보면은 여러분이 산재 사건이다, 부정수급이다, 뭐 압류 및 추심이다, 경매다, 배당이익이다, 뭐 이런 거 할 때 여기에 드래그 해가지고 쭉 드래그 해가지고 여기에 프롬프트를 넣어야 돼. 너는 근로복지공단 사내 변호사 20년차 변호사로서 산재 소송에 있어서는 한 번도 진 적이 없다. 이렇게 페르소나를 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너는 의학도 의학 박사 수준의 논문을 다 이해하고 있고 이렇게 쭉쭉쭉 적어. 그 다음에 소장은 소장 적고 청구 원인 적고 청구 취지 적고 안에 판례를 넣고 의학 영상 자료가 있으면은 그거를 판독해 가지고 판사가 또는 초등학생이 봤을 때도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쉽게 설명해 줘. 이러면은 누르잖아, 그죠? 그러면은 얘네들이 5초 만에 다 만들어줘요. 5초 만에. 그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유튜브 같은 데 보면 그 클로드나 챗 GTP로 뭘 여러 가지 활용하는 거, 동영상도 만들고 이런 건 있지만 실질적으로 요 법률 문서를 어떻게 만드는지는 내용이 없어요. 그러니까 요 책 반드시 제가 볼 때는 근로복지공단 본부 차원에서, 그죠? 단체로 구입해 가지고 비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비치를. 그리고 이제 클로드를 제가 이렇게 쓰고, 여러분 제가 오늘 쉬는 시간에 잠깐 물어보니까 클로바 노트나 이런 거 녹음해 갖고 회의해 가지고, 그죠? 녹음해 가지고 한글로 파일 변환해 가지고 하는 걸 쓰신다 하더라고, 그죠? 그거를 마찬가지 클로바에 딱 복사해 가지고 브리핑 자료로 만들어줘 하면 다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제가 요번 이제 그 근로복지공단 채권 추진 과정을 준비를 하면서 저도 컴맹이거든요. 컴맹인데 이제 그 교재를 좀 바꿔보려고 클로바 노트로 그림을 이제 그려봤거든요. 요거 그 법원 발표 자료기도 하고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럼 여기 좀 크게 해볼게요. 그래서 제가 원하는 대로 요 그림을 이제 그 클로드한테 그려달라고 하니까 그려줬어요. 그려줬는데 제가 원하는 거는 지금 공탁금 출급 청구권이, 자 보세요. 해방 공탁을 했거든요. 해방 공탁을 했는데 공탁금 출급 청구권이 지금 가압류한 채권자한테 이렇게 선이 쭉쭉쭉쭉 꺼져 있잖아요. 이건 아니라고. 자, 얘가 B가 소유자가 공탁금 해방 공탁을 했으니까 선이 위로 가야 되는데 제가 그래서 이 위로 그 프롬프트를 썼는데 잘 안 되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내용을 이렇게 만들어서 이게 발표한 자료입니다. 근데 아직까지 이제 클로드는 우리나라 판례라든지 이런 걸 잘 몰라요. 그래서 제가 학습을 시켜야 돼. 학습을 시키는 방법도 이제 인터넷 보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다른 데서 땡겨오는 것도 있고, 퍼블릭시티로 땡겨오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아니면 대법원 사이트 자체를 땡겨가지고 거기 있는 판례를 무조건 검색, 그 수많은 자료를 한 10초 만에 검색 다 해가지고 판례 다 만들어 준다니까. 어떻게 이겨, 그죠? 그래서 요거 있으니까 아까 책 제가 소개를 해준 거 나중에 여러분들이 업무 하실 때 정말 간편하게 된다. 그리고 물어볼 때 많이 없잖아요. 소송하면서도 여러분들 산재사건 전문가도 계시지만 또 의학적인 소견이나 또 의사들이 판단하기에 또 애매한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의사보다 판독을 더 잘해. 더 잘해. 그러니까 그런 것들, 굴절, 그 다음에 손이 이렇게 사진이 이렇게 있어. 굴절. 이거 몇 도가 됐는지 모르잖아. 여러분 몇 도에 따라 가지고 장애율이 나눠지잖아요. 요 사진만 딱 찍어 보내도 얘가 쫙 돌려가지고 몇 도, 몇 도, 몇 도 얘가 딱딱 나온다니까요. 그거 한번 보여주고 싶은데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렇게.